저의 꿈은 이제 의료인이 되어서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연찮게 이제 아프리카에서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TV에서 많이 접했는데 그때 마음이 조금 안 좋아서 아, 내가 가서 섬겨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그때부터 좀 꿈꿨던 것 같습니다.
저희 꿈은 이번 여름 수련회에서 우리 고려대학교 지체들이 모두 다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저의 진짜 하고 싶은 꿈은 훌륭한 공학자가 돼서 우리 한국 사회에 큰 이바지를 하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는 약간 북한 선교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어요.
그 간호사라는 꿈을 가지고 왔는데요. <laughs> 간호사라는 사명을 가지고 병원에 가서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너무 어려웠어요. 저는 공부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많이 지치기도 했는데 그때마다 아가페 동기 순장들 통해서 많이 위로도 얻고 그리고 말씀도 읽으면서 내가 진짜 왜 이 꿈을 가지게 되었는지, 내가 이 꿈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스스로 좀 묵상하면서 극복했었던 것 같아요.
K-pop 아이돌 뮤직비디오를 만드는 아트 디렉터가 되고 싶습니다. 유튜브에서 이제 K-pop 뮤비를 보다가 영상 재밌을 것 같다, 한번 만들어 볼까? 하면서 이제 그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중학생 때요.
기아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고등학교 때 꿈을 찾는 과정에서 기아 문제에 대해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식물로 새로운 종을 만들어서 그 기아를 해결하고 싶습니다.
꿈이요? 저는 좀 좋은 사람이 되고 <laughs> 싶은 게 꿈이었는데 이뤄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저 수학 선생님이에요. 그냥 수학 좋아해가지고 수학하다가 친구 과외해주다가 그쪽으로 진로 잡았어요.
좋은 아빠가 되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이뻐서 유아교육과를 가야겠다 하다가 이제 거기가 막히고, 아 그러면은 좋은 아빠가 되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그런 꿈을 가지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많은 사람을 돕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멋진 간호사가 돼서 의료 선교를 하고 싶었습니다.
8살이요. 여행 갈 때. 워터파크.